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 제품은 이 제품을 설명드리기 전에 구매하는 사이트에서 보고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어요. 그 밑에 클릭하시면 제가 지금 보는 사이트 링크 해놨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있지만 입력이 9V에서 35V to out, 출력 쪽에는 14.5V, 12A, 22A 해가지고 여기 옵션 선택을 하면 5A짜리가 달러, 8A짜리가 24달러, 12A짜리가 29달러, 15A짜리가 33달러, 20A짜리가 42달러, 22A짜리가 47달러. 이게 뭐냐면 입력 쪽에는 여기에 보이듯이 9V에서 35V 아무거나 입력하면 돼요. 입력하면 출력은 최대 내가 구매한 거에 대해서 14.5V 일정하게 전압이 나오는 제품이에요. 입력은 이제 프리 볼트죠. 우리가 보통 30V 이하는 프리 볼트라니까 9V까지. 또 출력은 내가 5A짜리 하면 최대 5A 충전되고 이렇게 사용하는 건데, 제가 이 제품을 왜 소개해드리냐면 우리가 주행 충전기나 인산철 아니면 태양광 컨트롤러, 나는 효율 별로 중요하지 않아 하시는 분들은 그 액정판이 없어도 돼 하시는 분은 이 제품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도 뭐 일반 릴레이 주행 충전기보다는 가격이 얼마 차이 안 나잖아요. 22A짜리 사더라도 한 47달러니까요. 대신 화면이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이거 테스트 해봤는데 전압이 점점 가까워지면 CV가 있어가지고 전류가 제어가 돼요. 전압이 딱 고정이 돼가지고 전류가 점점 나오면 작게 되는 거 보여드릴 건데 그게 된다고요. 그 주행 충전기에도 쓸 수 있고 태양광 컨트롤러도 쓸 수 있고요. 자, 이 제품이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제가 보여드린 건 14.5V짜리 인산철 4S 쓸 수 있는 거였고, 요런데 이제 가면 사이즈하고 쫙 있는데 배선 연결하는 방법 요 밑에 클릭해보면 어떤 게 있냐면 이런데 사이트 하나만 있으면 내가 필요한 걸 되게 살 수 있는 제품이 많아요. 뭐냐면 여기는 13.8V 1A에서 30A까지 되는 제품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24V 사용하시는 분은 13.8V 해가 12V 전기를 공급해주는 장치로도 쓸 수가 있어요. 뭐 가격이 들어가면 이제 암페어마다 틀리니까 가격이 차이가 나겠죠. 12V보다는 13.8V 사가지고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럼 특히 리튬이온 4S 쓰시는 분들 12V 일정하게 전원 공급이 되고 싶어 13.8V 그러면 효율이 좋으니까 그때 이런 제품, 안 그러면 내 파워뱅크는 12V인데 24V 된 거 사고 싶어. 그럼 옆에 클릭해보면 3V에 24V 출력되는 제품들이 이런 게 있어요. 이 하나 주소만 알고 있으면 이런 제품 내가 원하는 거 사가지고 화면으로는 안 보이지만 실제적으로 출력이 가능한 제품이다. 그러니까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주행충전기로 쓸 수 있고 태양광 컨트롤러로 사용할 수 있고, 왜냐하면 태양광들이 보통 36V거든요. 생산하는 게 일반 차에 유리형으로 되어 있는 거. 그래서 여기 전압 공급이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9V에서 35V인데 36V까지 공급해도 문제가 안 되고, 여기 보면 제품마다 틀리지만 36V까지 공급 가능한 제품들이 있어요. 35V 표기되어 있는 것도 있고, 이거 자기가 사실 때 36V까지 공급 가능한 거 쓰시면 상관없습니다. 휴대용 태양광 사시는 분은 18V이기 때문에 어떤 거 사도 상관없고요. 고정형 사시는 분은 이거 보셔야 돼요. 주행 충전기는 별 상관없어요. 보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12V 차량 같으면 최대 한 15V 정도 나오고요. 24V 차량은 30V 나오거든요. 좀 저렴하게 인산철 안정적으로 쓰고 싶은 분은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상당히 괜찮더라고. 그래서 이런 종류가 있다는 거와, 저는 지금 인산철 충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샀는데 이 작업되는 걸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사이트에 가가지고 이런 주행충전기 40몇 달러, 50달러, 국내에서 7만원 그런 거 사는 것보다 릴레이 사는 것보다 인산철은 전류 제어가 돼야 돼요. 이게 전류 제어되는 제품 사시는 게 훨씬 낫지 않나 싶어가지고 이번 영상을 제작하고 소개해드립니다. 자, 구매하는 방법하고 이 제품 말고 파생 제품 어떤 것 어떤 게 있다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여기 인산철 100A짜리를 제가 만들어 놨어요. 4S. 요거 가지고 충전하는 걸 전류값하고 그걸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저는 미리 12V 1200W SMPS 세팅을 해놨고 여기에다가 꼽을 거예요. 이쪽에 보면 in out이 있어요. 여기 맞게 자기가 여기 납땜해도 되고 지침 있게 만들어 놔신 분은 여기 맞게 플러스는 플러스 꽂고 아웃 마이너스 꽂고 플러스 흰 거 꽂고 꼽으면 돼요. 그냥 입력 쪽에 요 선은 입력을 연결해 놨거든요. 제가 플러스 쪽에 꽂고 마이너스 꽂고 그럼 끝이에요. 그럼 여기 전기 연결을 하는데 암페어 짝이 나냐, 제가 후쿠메다 가지고 여기다 딱 그어 드릴 거예요. 요 제품을 보면 12V 0 1200W짜리입니다. SMPS 12V 전용입니다. 여기 1200W라고 적혀있죠. 여기 보면 자세히 보려는 건 모르겠지만 12V 여기에 보면 12V 66.7 적혀있죠. 이거는 12V SMPS입니다. 항상 몇 번을 이거 선을 확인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타기 때문에 이거 할 때 항상 긴장돼. 할 때마다 긴장돼요. 오스 기능을 해보면 이게 직선 DC라는 거 보이죠? 일자로 보이는 거. 이게 일자가 가지고 DC입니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야기했지만 12.2V 지키고요. 지금 여기다가 여기 이제 연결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연결할 건데, 이 부분은 9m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지금 DC 15.17A 전기가 충전되고 있죠. 15.14, 12V 공급했는데 15A로 15.14로 지금 잘 전기가 공급하고 있어요. 맞죠? 15.16. 지금 여기 나가는 거 전기 여기 지금 나가가지고 충전되고 있거든요. 지금 이 부분은 당연히 지금 정상적으로 충전이 되겠죠. 한번 볼까요? 파워뱅크 쪽에 한번 찍어 볼게요. 파워뱅크 찍어보면 14.4V 지금 충전되고 있는 게 15.17로 12, 여기 보면 12V. 중국산 치고는 여기 적혀있는 전압이 일정하게 나와요. 자, 12V 때는 9V니까 내가 충전하고 싶은 전압보다 낮은 전압에서 이렇게 측정을 해봤습니다. 이거 빼고 12V에서는 15A 일정하게 전압 잘 나간 거 확인했어요. 이제는 여기 다 빼고 SMPS가 아닌 이제 파워 서플라이 공급할 건데, 왜 제가 이렇게 좀 복잡하게 하냐면 파워 서플라이 가지고 다 하면 안 되냐고 할 수 있는데, 제가 해보니까 전원 공급 장치가 낮은 전압에서 높은 전압으로 갈 때는 전류 제어 기능이 있는 거는 잘 작동 안 해요. 그리고 우리 자동차나 그런 게 전류 제어 기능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높은 전압에서 낮은 전압으로 갈 때는 또 상관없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파워 서플라이 이 앞에 한번 소개드린 RD6018 가지고 전원을 공급을 해가지고 테스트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제 세팅을 할 건데, 내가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이게 강압할 때는 CCCV 있어도 전류가 충분히 밀어줄 수 있으니까 크게 문제가 안 돼요. 여기 소비 전류 0.4A 지금 묶고 있다고 돼 있거든요. 이거는 무시하시고, 여기서 내가 이제 RD6018에서 V를 해가지고 이 최대 35V니까 35 전원을 공급을 한번 해줘 볼게요. 35에 18A, 여기 보면 0.4A죠. 전류. 이거 무시하고 스타트 딱 하면 여기 14.39 정도 됩니다. 전류 충전되는 양이. 그 파워뱅크 전압을 재보면 14.46이죠. 48, 46 충전 잘 됩니다. 충전은 이제 열심히 되고 14A 돼요. 제가 35V 했습니다. 이제 이거 끄고 30V 한번 해볼게요. 해도 똑같이 14.38, 14.41A 충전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많이 쓰는 24V나 그런 데서 24V 차 가지고 있는 분 4S 충전할 때 30V 이하니까 되겠죠. 혹시나 싶어서 제가 이번 또 차단하고 24V 해볼게요. 24V 했어요. 여기 0.4A에서 스타트 눌리면 똑같이 14. 몇 볼트가 14. 몇 암페어가 충전이 돼요. 전압은 똑같을 거예요. 이거 재볼 필요 없으니까 안 재보는 거예요. 충전 잘 되죠. 전제 조건이 CCCV 있는 거는 이 배터리보다 전압이 높아야 돼요. 그래서 널뛰기가 없이 일정하게 공급이 되더라고요. 여기 거쳐가지고 이 기계에 거쳐가지고.
근데 CCCV 있는 거는 승압할 때는 널뛰기가 돼요. 그래서 자기 나는 이거 사가지고 안 됩니다 하고 할 수 있는 분이 있을 것 같아 가지고 그 현상을 보여드릴게요. 아까 전에는 SMPS CV로 해가지고 전류 밀어주는 게 전혀 상관없었어요. 그래 우리 차 같은 경우는 CV에서 계속 밀어주잖아요. 그게 상관없고 태양광 MPPT 대용으로 쓰는 것도 상관없거든요. 근데 이런 이제 일반인 기계 가지고 승압을 시킬 때는 안 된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13V보다 높았죠. 그럼 13V로 세팅을 하면 어떤 재밌는 현상이 나냐면 13V 엔터 하면 전류 또 충전이 1A 정도밖에 안 되지만 널뛰기 하죠. 전류가 여기도 지금 널뛰는 거 보이죠? 충전이 CCCV 있는 거는 잘 안 됩니다. 이거보다 낮으면 다 이 현상 납니다. 끊고 지금 이제 12V 한번 10V 한번 해볼게요. 10V 똑같아요. 널뛰기 현상이 난다고. 충전 안 되고. 그래서 CV만 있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전류 제어 없는 거는. 이번에 제가 이거 이제 사용하고 SMP 그러니까 일정 전류 제어 없이 전류 쫙 밀어주는 거 일정 전압에 그 제품하고 CCCV 있는 거 같이 테스트하는 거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런 거 이제 소개해드리면 잘 되는데 저는 연결하니까 12V 연결하니까 충전 안 되던데요. 그런 분들이 의외적으로 많아요. 근데 이게 CCCV 알고 전원 공급 장치를 설치해야 되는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 한 번씩 댓글을 보면 아 제가 이 앞에 고속 충전기 좋다는 거 샀는데요. 거기다가 여기 연결해도 됩니까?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있다고. 그 안에 CCCV 기능이 있는 거 연결해도 됩니까? 연결하니까 작동 안 되는데요. 그런 분이 있어가지고 오늘 그 예를 다 보여드렸어요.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이게 공급 장치가 어떤 거냐 따라서 틀리니까. 근데 이 제품은 주행 충전기나 인산철 파워뱅크인데 태양광 컨트롤러 나 액정판 필요 없어. 좀 저렴하고 일정하게 전원 공급해준 분이 있으면 좋겠어. 가성비 제품을 하시는 분이나 효율보다는 안 그러면 이제 파워뱅크에 내가 원하는 전압으로 다운되고 입력전압 풀인데 출력은 일정한 전압으로 출력되는 게 찾는 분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런 분에게 사용하기 좋은 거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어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인산철 충전용으로 전압이 맞는 거 이제 보여드린 거고요. 그거 아닌 어떤 거, 나는 캠핑카, 차박, 카라반이 24V 기반이. 근데 12V 대용량 전기를 공급해야 돼. 대용량이 하면 20A 이상. 그럴 때 좀 안정적인 제품이 없을까? 일정한 전압으로 이런 제품 13.8V나 12V짜리. 난 리튬이온이야. 근데 내 파워뱅크는 리튬이온 4S야. 근데 12V 쓰기가 애매해. 근데 한 30A 정도 13.5V 전압 강하 생겨도 상관없이 일정하게 전기를 공급해준 제품을 찾는 분에게는 아까 13.8V나 12V짜리 30A, 20A 그런 제품이 있거든요. 아까 제가 주소 드린 더보기 이쪽 보면 그 클릭가 돼가 가지고 밑에 쫙 보면 그 제품이 본인들이 원하는 게 있어요. 24V 제품이나 그때 좋지 않겠나 싶어서 소개해드립니다. 이렇게 비슷한 제품이 되게 많습니다. 많은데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검증한 제품, 이런 제품을 써보시고 실제 중국 거 직구하려다 보면 뻥 스펙이 많잖아요. 이 제품은 생각보다 몇 개 주변에 가지고 있는 거 얻어가지고 잠시 테스트 해봤는데 뻥이 별로 없어요. 거진 적혀있는 스펙들 다 나와요. 그러면 가격이 비싸냐? 15A짜리가 한 4만원 돈이면 비싼 게 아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상당히 괜찮은 제품. 판단은 어차피 시청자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저는 이 제품이 있는데 성능이 상당히 괜찮다, 이 부분까지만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내구도요, 쓰시는 분들께 여쭤보니까 내구도가 상당히 뛰어나다. 저는 그 정도까지 테스트를 못 해봤습니다. 근데 쓰시는 분들이 상당히 성능이 뛰어나고 내구도도 상당히 좋답니다. 어중간하게 만들어진 제품보다도 혹시 안정적이다. 그리고 나는 주행충전기 사는데 좀 간단하게 하고 싶어 하신 분은 이거 사가 중간에 스위치 다 해가지고 하시면 괜찮겠죠. 이번 영상은 이렇게 간단한 제품이지만 실제 제품을 믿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